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제가 다음에 인형 소개 한번 한다고 했잖아요. 인형 소개도 하고 인형 집도 만들고 그럴 거예요. 인형아 나와라 얍 한번 해주세요. 인형아 나와라 얍. 와, 인형 귀여운 인형이 이렇게 나왔죠? 몇 마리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clears throat> 얘는 좀 더럽죠? 얘는 제가 바닥에서 주워왔거든요. 걔가 바닥에 이렇게 가다가 이 인형이 있는 거예요. 근데 너무 불쌍하더라고요. 더럽기도 하고. 그래서 집에 데려와서 손수건에 물을 묻혀, 따뜻한 물을 묻혀서 이렇게 닦아주었어요. 그래서 아직 더럽죠. 제가 잘 놀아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 네 마리는 얘가 심심할까봐 이마트에서 제 돈으로 직접 샀어요. 롯데마트에서 샀어요. 이 인형 너무 귀엽다. 진짜. 얘들 이름을 지어주고 있는데, 얘들 이름은 얘는 안 지었지만 이 네 명은 지었어요. <clears throat> 얘는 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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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얘는 야마, 그리고 얘는 토실이, 응? 얘는 토실인데 얘 너무 초점이 안 맞죠? 얘들아, 왜 이렇게 초점이 안 맞지? 얘는 토실이, 얘는 토순이. 얘 이름은 댓글로 좀 남겨주실래요? 제가 이름을 지을게요. 토실이 토순이니까 얘는 토수, 얘는 나중에 짓고, 집은 제가 저희 옛날에 키우던 거북이 집 있죠? 거북이 집을 이렇게 준비했어요. 응? 너무 초점이 안 맞다. 이 거북이 집인데 이 거북이 집에 그걸 할 거예요.
이거 어디 세우고 하지? 죄송합니다. 이렇게 이제 얘는 여기 쪽쪽이랑 우유도 있어요. 이렇게 우유 두 개, 쪽쪽이 한 개가 있는데 쪽쪽이도 원래 두 개였거든요. 근데 쪽쪽이를 차에서 한 개 잃어버렸어요. 이 우유는 누가 먹을래? 누가 먹을까? 우유는 얘한테 줄게요. 도실이, 도실아, 우유 먹자. 이렇게. 얘는 여기 놔둘게요. 그리고 얘는 나는 쪽쪽이를 줄, 얘는 쪽쪽이를 줄 거예요. 야미, 야미, 야미. 꼭. 아, 귀여워라. 밖에 시끄러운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그리고 뭐지? 고무줄이 들어있네요. 여기 고무줄이 들어갔지? 야마는 아니다. 또순이. 또순이한테 이 마지막 남은 우유를 줄 건데요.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손은 뭐지? 얘는 이렇게. 이제 남은 게 없잖아요. 얘 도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얘는 첫째니까 애들을 보고 있을 건데 돌을 여기로 옮기고 이렇게.
네, 이렇게 지금까지는 이렇게 됐고, 얘는 눈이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꼬부기를 샀었거든요. 이 꼬부기를 가지고 놀고 있다고 이렇게 놔둘 거예요, 앞에. 저는 여기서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저기가 계속 빠지네요. 아, 어머야. 어떻게 하고 있는 거냐면, 일단 네, 이렇게 얘는 애들이 잘 노는지 보고 있는 거고, 그리고 얘는 꼬부기를 가지고 놀고 있는 거고, 얘는 쪽쪽이서 물고 있으면서 같이 놀자고 그런 거고, 그리고 얘는 저 우유 먹고 있는 거고, 얘는 그리고 얘는 자기 혼자 우유 먹을 거라서 이쪽 보고 먹는 거고, 이렇게 토실이, 토순이, 그리고 일단 빨강이라고 말할게요. 옷이 빨간색이니까 빨강이, 야마, 야미, 이렇게 동물들이 있는데요. 동물 인형이 있는데요. 정말 귀엽고. 하나, 둘, 셋. 안녕. 뿅.